새벽의 고요함 속에서 별들이 하늘을 밝히는 때, 오늘도 나는 추자 바다로 향해 조용히 걸음을 옮긴다. 파도 소리 스쳐가며 귓가에 속삭이는 듯 번지면 갯바위 끝에 홀로 선 나는 이 고요한 바다에서 나를 찾는다.
자, 오늘도 아침에 인사를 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추자도 황대표입니다. 오늘이 십일월 드디어 이제 삼십 일입니다. 내일이 이제 십일월 일일이네요. 오늘이 추자물때 두물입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아침 여덟 시입니다. 오늘 간조 시간이 한 한 시쯤 되니까 지금 이제 썰물 보고 또 될 수 있으면 요새는 좀 그래도 초동 시즌이기 때문에 어, 웬만하면 오후까지 낚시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하선한 포인트는 염섬, 어, 삼 번 자리입니다. 염섬 머리 일 번, 그리고 그 옆이 이 번, 그리고 삼 번, 어, 혼섬 마을을 바라보는 삼 번 자리에 하선을 했습니다. 오늘 추자 물때가 두 물입니다. 어, 이번 사리가 대사리인데 아직까지는 물이 약할 겁니다. 이번 사리 한 네 물 이상부터는 좀 물이 살아나서 아마 저도 이제 이번 물 살아나는 사리 때 조황이 좋지 않을까, 어, 상당히 기대는 하고 있습니다. 어, 어제도 낚시를 했었고 뭐 오늘도 낚시를 나왔습니다.
그래도 뭐 두 자릿수까지는 아직 못 잡았지만 그래도 심심치 않게 마릿수 그리고 사자들은 나와줘서 어, 재미있게 최근에는 좀 재밌게 낚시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찌됐든 오자, 어, 오자가 아니죠. 이제 기록고기, 어, 사실은 목표는 육자입니다. 뭐 언제 잡을지 모르는 이 육자 잡을 때까지 또 감성돔 낚시 열심히 해봐야죠. 오늘은 요 포인트에서 어, 썰물 낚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채비는 어텐드 쓰리 일 점 이오대 그리고 삼천 번 릴에 이 점 오 원줄에 이 점 오 목줄입니다. 그리고 반유동, 어, 일 호를 오늘은 출발을 하겠습니다. 어, 여기 포인트는 작년에 여기에서 우자도, 어, 걸었던, 어, 좋은 기억이 있는 포인트죠. 썰물은 사리대 말고 이 물이 약한 조금대 정도로는 제가 이제 직구도 방향으로 캐스팅을 해서 이렇게 받쳐서 들어오는 조류가 있고, 횡조류로 좌로 이렇게 쫙 빠지는 조류가 있습니다. 어, 수-, 저 같은 경우에는 수심은 여기 발 앞에는 수심이 예, 바로 수중 턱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뭐 오 미터, 육 미터에도 앙카가 나고요. 어, 바깥쪽으로는 구 미터, 좀만 더 나가면 제가 이제 한 십일 미터 정도, 횡조류에는 십일 미터 정도 주고 낚시를 합니다. 그리고 제 왼쪽 여기 거푸리에도 육 미터 정도 앙카가 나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는 사리 때는 좀 낚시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물이 조금 약할 때, 너무 조금 때는 또 물이 약하지만 뭐 오늘 뭐 두물, 뭐 두물 정도는 그래도 할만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서 오늘 들물까지 될 수 있으면 오늘 이 만조가 몇 시지? 뭐 오후니까 웬만하면 포인트 이동 안 하고 이 자리에서 고기가 좀 물어준다면 이동 없이 이 자리에서 오늘 오후 세 시까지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들물이, 썰물이 이제 잘 내려오네요. 받치면서. 받쳐 들어오면서 좌로 빠지는 여기는 조류가 많더라고요. 오늘도 현재 그물이 가고 있습니다.
바람은 없는데 오늘 너울이 상당히 있습니다. 양쪽으로 그냥 너울이 뻥뻥 때려주네요. 예, 조류에 따라서 수정선 보고 때리는 경우도 있고 저기 직구도를 보고 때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조류가 조금 횡조류 쪽으로 가버리면 좀 더 제가 수정선 쪽으로 치고, 바로 맞물려서 오면 직구도에도 직구도 방향을 보고 밑밥을 치고 채비도 그쪽으로 던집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 낚시를 합니다. 이 포인트 같은 경우에. 다른 분들은 어떻게 낚시하는지를 제가 안 물어봐서 잘 모르겠습니다. 이 포인트는. 여기가 그래도 감성이가 오자가 그래도 제법 나오는 자리입니다. 육자까지는 아직 안 나왔어도 오자 중반까지는 제법 시즌이 되면 좀 잘 나오는 자리거든요. 네, 얼마 전에 여기에서 추자도 현지분이 꽝을 치셔가지고, 아, 저도 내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그때 잡어 한 마리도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여기에 내리셨는데 내릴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래도 손이 좀 떨어졌으니까 거기가 붙지 않았을까 싶어서 내려봤습니다. 지금 염선 머리에도 한 분이 내리셨는데, 아, 저는 저희가 아시바가 안 좋아서 그때 또 안 좋은 추억이 있지 않습니까? 낚싯대 풀어먹은. 아, 그래서 저 자리는 별로 저한테는 좋은 추억의 장소가 아닙니다. 아무리 감성이 육자를 배출한 장소긴 한데, 아유, 발판이 너무 안 좋아요, 저기. 자, 우와, 살짝 견제하니까 바로 가져가네. 감성이 같은데요? 아, 근데 염섬으로 와도 씨알이가 오자가 아니네. 아, 어디 보자, 사이즈. 사자는 그래도 될 것 같은데. 알고 보자. 어우, 사자. 사자 중반은 돼 보이는데요. 이야, 높아가지고 이거 뜰채대기가. 야, 고기를 이쪽으로 와야 되는데. 여기가 이쪽으로 와야 돼요. 아, 이쪽으로 와라, 이쪽으로. 자, 자, 음.
어우, 빵은 좋네. 자, 오늘 염섬에서도 오늘 첫 고기 했습니다. 야, 사십 가까이 됩니다. 첫 고기가 거의 한 이십 분 만에 나와줬네요. 낚시한 지 한 이십 분 만에. 요 발 앞에 제가 좀 집어를 해놔서 밑밥이 요 앞쪽으로 조금 쌓여 있을 겁니다, 분명히. 음. 자, 또 입질하네요. 자, 우와. 어, 힘 좀 쓰네, 얘는. 아, 힘은 쓰는데 왜 사이즈가 이렇게 작냐, 너? 어허. 아, 첫 고기가 그래도 사자 가까이 돼서 다음 고기가 더 커야 되는데 사이즈가 주네, 줄어. 에헤이. 들채 갈라나, 이게 높아가지고. 좀 안 달 것 같은데. 아유. 얘는 한 삼십 초반 되는 거네. 아, 또 사이즈가 커져야 되는데 왜 사이즈가 줄어요? 에이. 뭐 오자가 제 맘대로 아, 되는 게 아니라서 거기가 또 있어줘야 물고 또 제대로 걸려서 안 터져야 또 먹는 거라서 뭐 하다 보면 언젠가는 조만간에 오자 물지 않을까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지금 수영섬 동쪽을 보고 지금 한 삼십 미터 이상 캐스팅을 해서 다치는 조류에서 입질을 지금 받고 있거든요. 발 앞에서도 입질을 잘 받는데 쭉 밀고 들어오다가 여기 발 앞에 태가리에서도 잘 무는데, 태가리에서는 입질 안 받고 여기 넘어서 쭉 좌로 조금 더 가다가 입질을 받고 있습니다. 자, 한 마리 또 왔습니다. 아, 얘는 사자네. 아. 어, 벤치? 참. 벤치가 물어주네요. 삼십 넘는 벤치가 하나 물어줍니다. 좋습니다. 서비스입니다. 벤치는 서비스죠. Thank you. 맛있게 반찬 먹을게요. 오, 이거 드롭핑 될라나? 그냥 큰데, 으씨. 들어가서. 이야, 아이고. 삼자 중반은 되는 씨알 좋은 벤치네요. 음, 이 시기에는 벤치는 서비스죠. 아유, 너는 구형은 되겠다. 벤치가 지금 거의 바닥에서 물었는데, 네, 거의 바닥이었는데 수심이. 지금 제가 지금 수심을 팔 미터 주고 하고 있거든요. 팔 미터. 거의 바닥인데, 받치는 물이면.
자, 고기다. 우와. 물 딱 죽여지니까 그대로 물어주네요. 감성이네, 감성이. 야, 물이 빠져가지고 뜰채를 내려가서 대야 되는데. 그렇지. 얘도 삼십 한 중반 되겠네요.
민박의 창가에 비치는 햇살, 낚싯배 위에 웃음이 넘치며 단숨에 여행한 추억이 되어 다시 찾게 되는 그곳이 되기.
아, 도시락이 배달이 오네요.
밤하늘 별빛 따라 부는 바람, 정든 목소리로 인사하는 곳. 떠나는 길목도 따스하게 안녕보다 또 보자고 말해요. 브라더 피싱, 당신을 위한 집, 하루가 평생처럼 소중해지는 사랑하고 웃고 쉬어가는.
아, 우리 브라더 피싱 사모님이 싸준 도시락 맛있게 먹고 또 오후 낚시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염섬 삼 번 자리에서 낚시해봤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오후 두 시입니다. 어, 네 시에 철수해도 되는데 일단 끝을까지 봤으니까 뭐 굳이 불도리까지는 안 보고, 요즘 계속 며칠 동안 안 쉬고 낚시를 했더니 몸이 너무 힘들어서 아, 오늘은 조금 빨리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하고 모레 한 이틀이나 삼 일만 좀 쉬고 편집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편집할 게 좀 많아서.
아, 그리고 한 며칠 동안 낚시했더니 힘드네요. 그래서 한 이, 삼 일만 쉬고 또 다시 갯바위에 나와서 감성돔 낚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어, 이만 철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